중립주어가 어떤 구문에 사용되는지 두 번째 강좌입니다. 중립주어는 관계문에서 사용이 돼요. Yàlla wax na ak nit ñi jaarale ko ca yonent ya mu tànn. 하나님은 wax na 말했다. Ak nit ñi 사람들과 jaarale ko 뭐뭇을 통해서 ca yonent 선지자 ya mu tànn 그가 선택한, 요게 이제 관계 구문의 어떤 형식이에요. Tànn는 선택하다. 그가 선택한 선지자들, 야를 통해서 이게 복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가 선택한 선지자들을 통해서 사람들과 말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Maa ngi liggéey ci am mbootaay bu ñuy wax Bethany. 자, 여기서 mu는 요 mbootaay가 클래스가 me예요. 그래서 관계문을 형성할 때 그 클래스를 가지고 와서 클래스와 중립주어가 사용이 돼서 말한 거죠. Mu ñu wax 하면 뭐 말하다인데 여기서는 베다니라고 불리는 베다니라고 불리는 mbootaay 단체, 단체에서 일하고 있어요. Maa ngi liggéey ci am mbootaay bu ñuy wax Bethany. 나는 베다니라고 불리는 단체에서 일하고 있어요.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중립주어는 의문문에서 사용돼요. Fu mu dëkk, 그는 어디에 사니? 라는 말이죠. Lu ngeen def, 당신들은 뭐 하십니까? 너희들 뭐하니? 이런 뜻이죠. 의문문에 뭐 의문사 fan이나 lan이나 이런 음, 의문사도 있지만 이때는 어, 라주어가 사용이 되는 거고요. 이 요 fu나 lu에서는 중립주어가 사용이 됩니다. 중립주어는 문두에 부사구가 쓰이면 그 다음 문장에 중립주어가 사용돼요. Ba pare ñu ñibbisi. Pare는 뭐 마치다 이런 뜻인데요. 마쳤을 때 우리는 귀가했다 이 말이죠. Tuuti mu ñëw, 잠시 후 그가 왔어 이런 말입니다. 중립주어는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도록 이런 목적 의미의 접속사 ngir와 ndax 구문에 사용이 돼요. Jox na ma téere bi ngir ma mën ko jàng. Ngir가 사용되었죠. 중립주어가 사용되었어요. Mën 동사, jàng 동사, 그 사이에 이 ko는 ko와 이 문이 도, 동사 jàng의 의미의 변화를 주기 때문에 A가 왔고요. 그래서 ko가 된 거예요. 내가 그것을 공부할 수 있도록, 배울 수 있도록 이란 뜻이죠. Jox na ma, 그가 나에게 책을 주었어. 내가 그것을 공부할 수 있도록, 이런 의미죠. Woo ko ndaw mu wax la fu mu ko def. 이렇게 끊고 이렇게 끊어보겠습니다. Woo ko, 그를 불러 라는 말이죠. 원래는 월고 해가지고 명령형인데 목적격 대명사가 와서 L이 탈락이 돼서 woo ko가 된 거예요. Ndax mu wax la, 중립주어가 와서 동소가 오고 동사가 오고 목적 보어가 온 거예요. 아, 목적격 대명사가 온 거죠. 어, 그가 너에게 말하라고, 말하도록. Fu mu ko, 자, fu mu ko def. 그, 그가 그것을 어디에 놓았는지 라는 뜻이죠. 전체적으로 해석하자면 그를 불러 그가, 그가 그것을 어디에 놓았는지 너에게 말하라고 그를 불러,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은기루와 은다흐, 은기루와 은다흐가 여러 의미를 가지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목적 의미 접속사와 쓰일 때는 중립주어를 사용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은다흐와 이유의 목적의 은다흐와 목적의 목, 은다흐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Ñëw naa ndax am naa liggéey. 이 말은 나는 왔다. Ndax 여기를 비교해요. Am naa, 나 완료 주어가 왔어요. Am naa liggéey. 이 문장은 나는 일이 있어서, 일이 있어서 이유가 된 거예요. 나는 일이 있어서 왔어 라는 말이고요. Ñëw naa ndax ma am liggéey. 얘는 중립주어와 동사가 사용됐, 중립주어가 사용된 거죠. 나는 일을 갖기 위해서 왔다 이 말이에요. 얘는 목적이죠. 그래서 목적에서는 중립주어가 왔다는 거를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